<laughs>
그니까 아니 아까 구리 던전 있어가지고 와 구리 던전 안에 있으면은 진짜 빡세겠다 했는데 워든이랑 더 겹쳐 있을 줄 알았는데 몰랐고요.
아, 이건 개억까다. 아유, 10분 동안 저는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예. 아 나도 좀 밥 좀 한 입만 아 데펴올까?
아유.
다 식었는데 어떡하지 이거. 저는 좀 데펴올게요. 네, 저는 데펴오겠습니다. 아 이거 진짜 금방 데펴올게요.
타비야, 리나 사랑해.
이거는 진짜 뭐야? 누가 왔다 갔어요? 아, 유니놈에 왔다 갔다? 뭐라 하고 갔는데? 나 사랑한다고 갔다고? <laughs> 귀엽군.
근데 지금 못 가. 지금 2stack이기 때문에
그치, 지금 갈 수 없어요 저희가.
저희는 지금 돌아볼 수 없. 저희의 지금 길은 여기 내려가야 돼가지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4시 1분에 가 그러면?
어? 나 대박 좋은 생각 났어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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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여기 벽으로 막아놓고 증강 칼.
<laughs> 한 판 하고 이제 스택 다 사라지면은 이제 야 이제 슬슬 가자 이러고 축구 그냥 가는 거야? 아이 근데 이거 진짜 레전드네. 나도 이런 시드는 처음이라서 지금 좀 당황스러워.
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이게 어차피 51분 되면 2stack에서 1stack으로 줄어드는 거고. 아니, 잠깐 유즈아리 코시 1위를 해야지 섬사람이란. 지금 섬 가고는 싶은데요. 지금 섬 갈 그게 아니야. 지금 큰일 났어 지금.
그냥 리코씨 구경만 하지 말고 여기 들어와가지고 노래 한 따까리 해보세요. 응원 좀.
좋은데? 제가 거길 왜 들어가요? 라는데.
들어오지 않으실 거면 쿠모린 씨의 방송에서 채팅 치지 마세요.
<laughs> 싸워라 싸워라.
<laughs>